네, 저희 회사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. 비아이엠이랑 엔지니어링 개발 이 세 개를 모두 아울러서 건설산업 굉장히 그 변화도 느리고 보수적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저레벨에서 하는 모든 일들은 사실상 스마트한 기술을 공공기관이나 대기업이나 이런 기술회사들이 뭐 앞서가는 거에 반-, 반면에 현장은 이런 걸 대응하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저희는 그런 레벨 안에서 직접 침투해서 이런 기술을 적극적으로 저변을 확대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 넘치는 그런 산업을 만들고자 노력하는 회사입니다. 다음 넘겨주시고요. 네, 제가 여기서 오 분 스피치에서 강조드리고 싶은 건 딱 두 개 있는데요. 모델 뷰어랑 엠이피 간섭 모니터링 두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해요. 그 앞, 앞서 소개했다시피 저희 회사는 용역에서부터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아주 하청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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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그 레벨 단계부터 쌓고 올라가다 보니까 현장의 부조리함이나 그 어려움, 왜 스마트 기술이 도입이 안 되는지를 너무나도 잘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이런 그 기관과 대기업에서 그 되게 높은 타이틀을 갖고 이상적으로 스마트 기술에 대한 정책과 방향 그리고 기술을 제안해 주신다면 저희는 아주 저레벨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고 쉬운 그런 개발이나 모델 뷰어 같은 거를 만들어, 빠르게 만들어서 빠르게 보급한다라는 전략을 갖고 있어요. 이렇게 다음 장 넘겨주시면, 네, 모델 뷰어를 보시면은 이거 저희가 실제로 만드는데 개발자 한 명이 일주일밖에 안 걸렸거든요. 그래서 아주 빨리 만들어서 아주 빠르게 보급하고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데 이게 클라우드 기반이라서 저작권 쪽 문제, 그러니까 데이터 보안과 저작에 걸려서 저희가 이거를 뭐 판매를 하거나 하지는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다양한 기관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로컬 버전으로 다르게 또 엄청 빨리 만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빨리 만들어서 부담 없이 무료로 배포하면 빠르게 좀 사용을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. 넘겨주십시오. 네, 그리고 엠이피 간섭 해결 모니터링, 이것도 저희가 용역을 저레벨, 저레벨, 저레벨에서 쭉 하다 보니까 부조리한 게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보면은 그 비용으로 환산을 하면은 굉장히 절감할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해서 개발을 착수를 했는데요. 그러니까 간섭이 너무나도 많은데 그 엠이피 샵이라고 하죠. 굉장히 경험이 많으신 현장 베이스의 출신 분들께서 엠이피를 해결하려고 삼사십 분이 모이지만 사실상 해결이 잘 되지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의사결정을 하시는지 보니까 되게 간단하게 뭐가 더 비싼지, 그러니까 비싼 거 빼고 안 비싼 게 비키고, 아니면 뭐 먼저 발주한 게 먼저 설치되고 이런 식으로 로직화 해가지고 알고리즘을 만들 수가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것도 지금 알고리즘 개발해가지고 다음 장 넘겨주십시오.
네, 그 알고리즘을 개발해가지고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, 이 알고리즘으로 간섭 해결을 해 나가고, 그 다음에 최단 경로로 그 간, 그 자동 모델링을 할 수 있는 대안도 만들고, 그리고 간섭이 해결되고 있는 추이를 발주처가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간섭 모니터링 차트를 만드는 세 가지 플랫폼을 지금 개발 중에 있거든요. 다음 장 넘겨주시죠. 그래서 이렇게 결과물 보시면은 간섭이 났을 때 그 비용이랑 공기 대비로 여섯 개 대안을 빠르게 선택해서 어, 그 현장 자체에서는 그 빠르게 의사결정을 해가지고 공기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 중에 있는데요. 다음, 이렇게 차트로 보여서 발주처가 이제 일을 잘하고 있나 아닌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건데요. 이게 저희가 적용한 거는 산업 플랜트 현장에서부터 시작을 했지만 이게 뭐 공항, 병원, 뭐 일반 건축물 대상으로까지 언제나 일어날 수 있는 저레벨이라고 표현하면 잘못됐지만 이런 용역 산업에서 얼마든지 비아이만 용역 산업이 일어날 수 있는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것도 빨리 만들면은 그 적용할 수 있는 파일럿 현장을 찾고 있는데 좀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저희가.